안녕하세요. 십 분 불교 수업의 문진건입니다. 오늘 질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마음이 뭔가요? 집착은 어떻게 다스려야 하나요? 어, 되게 어려운 질문입니다. 그죠? 우리가 불교를 접하다 보면, 물론 불교를 모르시는 분들 또는 불교를 공부하기 시작하신 분들, 제일 많이 쓰는 단어가 마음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마음이라는 거는 정의하기도 어렵고 설명하기도 어렵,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야기를 해봐야 될까요? 우리가 아침에 눈을 떠서 저녁에 눈을 감고 잘 때까지 계속 움직이는 게 있습니다. 계속 활동하고 있는 게. 그럼 뭐가 있죠? 몸이 있고 마음이 있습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우리라고 할 때 몸과 마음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럼 몸과 마음에서 몸이 움직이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마음이 그걸 감지해서 알 수 있습니다. 결국 마음이라는 것은 경험이 일어나는 하나의 현장입니다. 그렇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음에서 모든 경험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마음을 어, 불교에서는 다섯 가지 갈래로 나누어서 이야기합니다. 그걸 오온이라고 합니다. 오온은 스칸다라고 하는 범어의, 범어를 사용하는데, 스칸다라는 것은 다발이란 뜻이거든요. 묶음, 우리 무슨 풀들을 이렇게 묶어가지고 보관할 때 다발이라고 하는데, 다섯 가지 다발로 이루어진 마음의 세계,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온은. 그럼 오온에는 뭐가 있느냐? 색과 수와 상과 행과 식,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색이란 것은 물질을 이야기합니다. 물질은 우리 몸은 물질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몸을 둘러싼 환경도 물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몸과 몸을 둘러싼 환경 모두를 색이라고 지칭합니다. 그리고 또 수, 상, 행, 식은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마음 작용들을 수상행식이라고 합니다. 그럼 왜 마음에서 일어나는 활동들을 이야기하는데 색을 왜 그 안에다가 집어넣나요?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색은 물질인데, 근데 물질도 사실은 우리 마음이 감지하기 때문에 물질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온 안에는 색의 세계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 마음의 세계는 우리의 경험의 세계를 그대로 반영하는 곳입니다. 결국 우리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마음이 뭡니까? 이렇게 물으면 마음은 우리의 모든 경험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마음을 다섯 가지로 불교에서는 나눴는데요. 색이란 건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마음으로 감지하는 모든 물질 세계, 그걸 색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수라고 하는 것은 어, 느낌입니다. 느낌이라고 하는 거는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죠. 좋은 느낌이 있고 싫은 느낌이 있고 좋지도 싫지도 않은 느낌이 있, 있습니다. 그런데 그 느낌은 몸으로 느끼는 느낌도 있고 정신적인 느낌도 있습니다. 정신적인 느낌이 뭐예요? 라고 물으면 우리가 몸으로 느끼지 않지만 기분이 좋아질 수가 있죠. 그건 좋은 느낌입니다. 그럼 그 기분을 따라서 또 일어나는 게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분이 있고 기분 상태에 따라서 또 거기에 이 차적인 감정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슬픔, 노여움, 분노, 공포, 이런 두려움, 이런 모든 것들은 다 감정이라고 합니다. 이, 이 모든 묶어, 이, 이 모든 것을 묶어서 이제 우리가 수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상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상은 어, 영어로는 이미지라고 번역이 됩니다. 어, 이미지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하, 하는 무수한 경험들이 우리 마음속에 여러 가지 이미지로 각인이 되거든요. 우리가 보고 듣고 맛보고 냄새 맡고 그리고 촉감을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 이미지들은 저장되어 있다가 또 새로운 경험을 했을 때 그 경험의 정보와 마음속에 있는 이미지가 만났을 때 우리가 각인이 되고 인식이 됩니다. 그러면 아, 이게 꽃이구나. 내가 방금 본 게 꽃이었구나. 또 물맛이 예전과는 다르구나. 이렇게 인식하는 것을 우리가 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말로 표상작용이라고도 이야기하고 인식작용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네 번째, 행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행은 굉장히 광범위한 어, 개념입니다. 그래서 설명하기가 조금 까다롭기는 합니다만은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하자고 하면 어떤 대상을 우리가 봤을 때 또는 만났을 때 마음이 이렇게 움직인다. 마음이 움직이는 것을 행이다라고 표현합니다. 마음이 움직이는 게 뭐죠? 마음이 쏠립니다. 우리가 무관심한 것에는 마음이 쏠리지 않는데 관심이 생기면은 마음이 쏠립니다. 그때 마음이 쏠리는 상태, 마음의 상태, 그걸 주로 행이라고 합니다. 그걸 이제 우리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의미, 아, 의도, 의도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동기라고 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어, 욕심, 욕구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사실 그 모든 것들이 행위라고 이야기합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관심이 가는 곳으로 마음이 쏠리거나 원하지 않는 곳으로부터 도망가려고 하거나 마음이 움직이는 느낌, 그것을 우리가 행이라고 표현합니다. 식은 인지작용을 이야기합니다. 인지작용이란 것은 이성적인 작용입니다. 어, 판단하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결정하고 이러한 모든 작용들을 우리가 식의 활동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오온을 설명하고 나면 언뜻 듣기에는 오온이란 거는 별로 어렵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평소 때 하는 마음작용들을 우리도 충분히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이걸 실천적인 어, 방법으로 우리가 활용할 때 여러분들이 지금 이 마음에 든, 내 마음에서 일어난 것은 오온에서 어디에 해당할까라고 한번 살펴보기 시작하면 생각보다 상당히 어려운 작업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오온의 수에 해당하나? 이게 내가 지금 마음에서 일어난 게 오온의 상에 해당하나? 이런 거는 생각보다 어, 알아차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아비달마 경전을 읽다가 보면 오온은 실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오온은 실재하는 것이다. 다른 말로 아까 우리가 제가 마음이 경험이고 경험이 바로 오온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럼 오온은 실재하는 것이다 란 말은 우리 경험만이 실재하는 것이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오온을 이렇게 공부하는 이유는 우리가 실재하는 것을 그대로 경험하고 어, 배워나가도록 하기 위해서 오온을 이렇게 공부하는 건데, 우리 사람들은 실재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실재하는 것을 우리 생각, 실재하는 것에다가 우리 생각을 덧입혀서 그 생각이 주는 즐거움 또는 그 생각이 주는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 바쁘게 됩니다. 결국은 우리 오온은 실재하는 경험으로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 마음속에서는 오온에다가 생각과 감정과 여러 가지 욕구를 덧입혀서 오온을 바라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하, 어, 우리가 겪는 하루를 한번 곰곰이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루가 끝나고 집에 돌아와서 하루 일과를 마치면서 생각하기를, 아, 오늘은 정말 힘든 하루였어. 정말 괴로운 하루였어. 그 부장이 그런 말을 안 했더라면 훨씬 좋았을 텐데 그 부사람은 왜 나를 그렇게 미워하는 거야 하면서 분노와 어, 여러 가지 상념에 사로잡혀 가지고 그 하루의 모든 것을 망친 하루로 이렇게 생각을 해버립니다. 근데 사실 그 하루가 정말 망친 하루였을까요? 그 하루는 조금은 피곤하고 조금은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일어났던 그런 하루였을 겁니다. 하지만 그 하루에다가 우리의 생각이 개입되면서 하루는 완전히 망쳐지는 하루로 이렇게 어, 봐지는 겁니다. 붓다는 오온을 가르치면서 우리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투사를 지양하도록 하고 실제로 우리에게 일어나는 경험을 그대로 하도록 합니다.
우리에게 실제로 일어나는 경험을 그대로 받아들일 때, 그걸 수용할 때 우리 인생은 되게 풍부해집니다. 우리가 몰랐던 일을 호기심에 가득 찬 채로 몰랐던 일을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고, 또 그것으로부터 오는 여러 가지 감정과 생각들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음이라는 게 무엇인지 좀 이해가 되십니까? 그리고 우리가 집착, 생각과 감정으로부터 오는 여러 가지 집착을 어떻게 떼낼 수 있는지 오온의 명상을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알 수 있겠습니까? 어, 불교에서는 말하는 마음 또 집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해답을 찾으신 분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